이거 해야 되거든. 이타 Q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 궁 먼저 쓰고 Q 점화 W. 죽을만 하죠 이거?
성중
요렇게. 저... 저 아니에요.
강이 핏빛으로 물들 것이다.
왕? 트알님은 오레오 교 코코볼 이고 저는 오레오 곡 짜빔. <laughs> 폭결 들어야겠다. 야, 근데 이거 블라디미르 하기 너무 좋은 게임인데 지금 상대 조합이? 왜 짜빈 척하냐고요? 그냥 재밌잖아. 아니, 이 부캐 할 때는 어? 나인 거 모르게 얘들이 지들끼리 싸울 때가 재밌다니까? 그 싸움 구경이 재밌는 건데 이 알아버리면 존나 얘들이 진지 게임해. 그래서 재미가 없어요. 뭔 줄 알죠? 그냥 아이고 트알형님 캐리 좀 해주세요. 아 트알형님 캐리 해주실 거야. 아우 그거 그런 상황 안 나왔으면 좋겠어 솔직히. 야, 이거 왜 포션을 안 사? 추천템에 핑화 사라고 돼있네. 자, 포션 사야죠. 근데 콩콩이 블라디가 라인전 때문에 드는 거긴 하지. 이거 난입 사이온이네 쟤는. 나도 의아하긴 해요. 이게 유체화 점화인 건 알겠는데 왜 난입 안 드는지 모르겠어.
환영합니다.
그냥 콩콩이가 존나 세서 그런가 데미지가?
넌 빨아먹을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한번 느낌 좀 보겠습니다. 자, Q 한 대 빨아주고 Q 한 대 빨고 가면 이거 일 스택으로 시작하죠. 자, 사이온. 근데 콩콩이 블라디가 그렇게 세나?
밖에 없지.
블라디 장인들이 가는 이유가 있을 텐데 콩라디를. 탐비야 리시할 것 같진 않고. 우리 아니구나. 여, 이거 사이온 좀 하는 친구인데? 오, 콩콩이가 짤짤이가 야무지네.
피 빼는 연습 좀 해봐.
콩콩이 일견으로 라인전 세게 한단 마인드인가 그냥? 라인전 살짝 약하니까? 자, Q. 오, Q 빨리면 데미지가 야무지게 세네 이거 콩콩이 날라가서.
자, 피해주고 천천히. 블라디는 이제 타워 앞에서 때리는 게 이게 진국이거든요. 얘는 평타, Q, 평. 자, 콩콩이 돌아오고 평타, E 제껴주고 평타, 이렇게 아래로 가지고 평타. 야, 블라디가 또 이게 씨에스 먹기가 편해, 챔피언이. Q 빨아주고, 오케이. 오, 씨에스 다 먹었네? 자, Q는 챔피언한테 평타, 이거 맞아도 돼요. 평타 E. 뭐야? 뭔데, 뭔데? 요, 점화 맞길래 존나 깜짝 놀랐네.
돼버리면
들어오냐? 여기로 빼! 볼리비아 형! 오야, 오야, 이게 왜 맞아? 어, 나 이거 텔포 없는데? Q로 피업한다는 마인드. 오! 자, 블라디는 Q 세 개 찍어야죠. 리신 와요, 형님. 좋은데? 오, 좋은데? 오, 좋은데? 와우! 킹리베어! 도망쳐, 형! 얘 나니비아 존나 세. 요! 킹리베어! 지렸다. 너무 야무졌는데? Q 한번 빨아주고. 오케이, 다음 턴에 다이브 각. 이러면 사이온 육 렙 되기 전에 다이브 하면 돼. 이제 포션 하나 빨아주고 Q를 천천히 빨아. 왜냐, 이 타를 이거 해야 되거든. 이 타 Q. 그리고 이 궁 먼저 쓰고 Q 점화 W. 죽을만하죠 이거? 요렇게 피해해주고. 오! 아! 와! 점화 존나 세네? 얘 맞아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요렇게 딜교환하면 블라디가 훨씬 이득이에요. 얘는 어차피 피가 찹니다, 블라디는. 그리고 다이브 왔죠? 다이브 와주면 가죠. 궁 써주고 Q평 E 평. 오케이. 야, 볼리비어 다이브 야무져. Q 한번 빨아주고. 쟤도 올라와? 어, 진짜 올라왔네? 음. 여기 일단 노시야.
쓰레쉬 죽여! 더블유 쓰고 제드 죽여! 자, 유치아 초기화 시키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저기 없구만 이제. 야, 근데 블라디 확실히 이거 너네 뭐해? 바론 가는겨 안 가는? 바론 가 이거. 바론 안 쳐 얘들아? 어? 아, 하고 싶은 거 해라 너네 그냥. 벨트 Q 잡을 수 있어 이거? 너무 들어갔고 볼베 죽었다.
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바론 가면 되는 건데 그냥. 이걸 안 가네. 바론 도와줄게. 우리 팀 살기만 해. 야, 이 분이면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<laughs> 게임하는데? 나 있어도 이 정도인데? 아, 근데 이 유지가 되네 볼리베어가. 체력이 안 닿는데? 근데 볼베 솔바론 하면 존나 웃기겠다. 야, 이거 우리 둘이 한 삼십 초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. 근데 안 들키는 게 더 레전드다 이거. <laughs> 야, 야 이거 용싸움 하면 안 되냐 바로? 이거 뭐야? 도와줘.
쌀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얘 궁 없나?
커드.
오, 숨질 뻔이고. 어, 쟤도 궁 없었구나. 저거 못 잡나요? 볼리베어! 오케이, 좋았고. 근데 굶주린 사냥꾼 너프 돼가지고 이게 블라디도 솔직히 이거 너프 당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굼사 너프 때문에. 이게 피해 원래 사 스택이면 존나 잘 됐거든요. 피흡이 아예 안 되네 이거. 다이브 한번 제껴? 와, 잘 빼네.
포탑을
면전에 있질 않네 애들이. 어? 야, 미포궁 미포궁. 얘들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천천히 싸워봐, 천천히 싸워봐. 할만해. 나 블라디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블라디야. 계속 싸워. 무한 피흡. 제드 살아나도 이긴다는 마인드. 들어오냐? 들어와라.
이거 제드도 오는데? 들어와라 임마. 안 들어와? 오케이, 빼야겠다. 어, 제드가 top 갔네? 아이, 쿨 타임 다 따도 돼. 쿨 타임 없어서 딜만 세면 돼요 이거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까비. 아, 하지마. 아, 기절 존나 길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리신 뭔데 이거. 자, 유치아 키고 들어가주고. 이야, 딜 존나 세요. 블라디미르, 짱라디미르, 황라디미르 죽여주고요. 트리플 킬 존냐 써주고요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들어갑니다. 뻥. 저거 안 죽나?
적을
아, 저기 안 죽네. 슬로우 걸어주고 피업해주고 다시 큐피읍. 끝났죠? 무한피업! 다 죽여! 야, 끝내 이제. 십사 킬 먹었으면 됐다. <laughs> 야, 얘 쿨감 올리니까 완전 그냥 울프 모드 블라디미라는 느낌이네. 쿨감이 요런 재미가 있긴 하지. 근데 깡딜 블라디 이제 딜로 가는 거여서 사만 육천. 점화보다는 점멸 유체화 블라디가 진짜 좋지 않을까 싶네요.